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축구 선수들의 황당한 입단식 top nine을 선정하였습니다. 구 위는 감독 겸 선수. 미들즈브러에서 선수로 뛰고 있던 브라이언 로슨은 천구백구십사 년 선수 겸 감독으로 미들즈브러의 지휘봉을 잡게 됩니다. 입단식에서 그는 위에 정장을 빼입고 나왔지만 아래는 선수를 의미하는 차원에서 축구 유니폼을 입었죠. 맨유에서 퍼거슨 감독의 지도를 받았던 제자 롭슨은 황당한 입단식을 치르긴 했지만 이후 칠 년간 미들즈브러를 이끌며 이 부 리그에서 일 부 리그로 승격, 천구백구십칠 년엔 리그컵과 에프에이컵 더블까지 이루어내면서 구단 역사에 길이 남는 업적을 남깁니다. 팔 위는 가면쇼입니다. 멕시코 명문 파추카의 한 입단식, 난데없이 스타워즈의 다스베이더가 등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뒤엔 스타워즈 캐릭터들이 줄줄이 섰죠. 이 다스베이더의 정체는 미국 대표 수비수 오마르 곤잘레스였습니다. 미국 무대에서 세 번이나 리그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면서 멕시코로 이적을 하게 되었는데 이 같은 이벤트로 관심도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가면을 이용한 입단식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나폴리는 괴칸 인너를 영입을 할 때 입단 기자회견에서 사자 마스크를 쓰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 나폴리 라우렌티스 회장이 영화 제작사로서 깜짝 쇼를 보여주고자 기획된 것이었습니다. 칠 위는 개인기 실패. 마르코 페레즈는 사라고사 입단식에서 드리블 도중 넘어지는가 하면 뎀벨레는 바르셀로나 입단식에서 모든 기술이 실패해버리는 대망신을 당합니다. 이처럼 선수들이 입단식에서 종종 볼을 어이없게 날리는 실수가 있기도 합니다. 세비야에 입단을 했던 마리아노 역시 입단식에서 다섯 번 이상 헤딩을 해내지 못해 망신을 당했지만 그나마 경기장 사람들 앞에서 굴욕을 당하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솔다도는 공을 팬들에게 넘겨주는 입단식 이벤트에서 킥을 관중이 없는 이 층으로 자꾸 보내기도 했습니다. 많은 실패 장면 중 유독 바르셀로나 선수들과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이 여기에 포함되었습니다. 육 위는 홈구장에서 라이벌 팀을 외치다. 코바시치가 레알 마드리드 입단식에서 카탈루냐 언어로 팬들에게 인사를 해 뭇매를 맞았습니다. 코바시치는 레알의 홈구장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한가운데에서 카탈루냐식 인사를 외칩니다. 전날에 모드리치에게라도 전화를 해서 물어봐야 했는데 라키티치에게 잘못 물어본 게 아닐까요? 과거 이천수 또한 레알 소시에다드 입단식에서 여기에서 활약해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겠다는 포부를 밝혀 스페인 언론들이 발칵 뒤집어진 사례도 있습니다. 오 위는 입단식의 헬리콥터. 페예노르트는 개별적인 입단식은 없지만 오픈 데이라고 해서 시즌 시작 전 선수단이 홈팬들에게 인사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이때 새롭게 영입된 선수들의 입단 행사가 겸해서 열리죠. 독특하게도 페예노르트는 헬리콥터를 이용해 경기장에 선수들을 내려주는 이벤트를 펼칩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이 행사의 첫 주인공은 과거 리버풀에서 활약했던 딕 카윗이었고 고향팀으로의 구 년 만의 컴백이었습니다.
사 위는 축제 입단식. 이천칠 년 네덜란드 득점왕을 차지하고 알폰소 알베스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로 진출합니다. 이때 미들즈브러는 입단식에서 알베스를 환영해주기 위해 마치 카니발 축제를 연상케 하는 무희들을 불러서 분위기를 띄웁니다. 바로 알폰소 알베스가 브라질 선수 출신이었고 코파에서 우승까지 차지했기 때문입니다. 이천팔 년 일월 삼십일일 겨울 이적시장 마지막 날 계약을 했던 알베스는 미들즈브러의 리버사이드 스타디움에 방문해 화려한 입단식을 가집니다. 이적료 이백칠십억을 들인 선수였지만 미들즈브러는 안타깝게도 십육 개월 뒤 이 부 리그로 강등되고 말았습니다. 삼 위는 콜롬비아 팬의 난입. 이천십사 년 칠월 콜롬비아 선수로 월드컵에서 대활약을 했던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합니다. 입단식엔 사만 명이 넘는 관중들이 몰려와 그의 입단을 축하해 주었죠. 그런데 갑자기 한 콜롬비아 팬이 난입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곧바로 주위의 경호원들이 이 남성의 목을 조르며 쓰러뜨려서 제압을 했죠. 로드리게스는 도리어 경호원들을 뜯어말리며 그 남성 팬을 다시 일으켜 세운 뒤 축구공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또 한 명이 난입을 했습니다. 경호원들이 붙잡고 끌고 나갔는데 하메스는 이 팬에게도 다가가 공을 다시 하나 직접 건넸습니다. 이 위는 마술쇼입니다. 산티 카솔라는 한때 축구 인생이 끝날 뻔한 아킬레스건 부상 때문에 위기를 맞이하기도 했지만 고향팀 비아레알로 돌아와 제이의 축구 인생을 살기로 합니다. 그가 고향으로 돌아온 건 이천십팔 년 팔월, 그의 입단식은 특별했습니다. 마술사가 투명한 원통 구조물에서 카솔라를 소환하는 마술을 선보인 것입니다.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작은 마법사라는 별명을 가진 산티 카솔라는 비아레알 복귀 후 그야말로 마법 같은 활약을 선보입니다. 리그 두 자릿수 도움을 올리면서 스페인 대표팀 복귀라는 기사까지 쓴 것이었죠. 대망의 일 위는 입단식의 호랑이가. 팔카오의 별명인 호랑이. 이천십일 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 입단하게 된 팔카오를 위해서 구단 측은 입단식에 진짜 호랑이를 데려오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칠십 킬로그램의 시베리아 호랑이를 보자마자 팔카오의 동공은 흔들렸습니다. 비록 성체는 아니어도 맹수이므로 긴장한 팔카오는 사진 촬영에 임했지만 침이 바싹바싹 말라갔죠. 뭔가 약하다고 판단한 구단은 이번엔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큰 호랑이를 데려왔고 팔카오의 눈가는 촉촉해집니다. 이런 스페인식의 환영 인사에 옆에서 지켜보던 팔카오의 아내는 아연질색을 했을 정도. 어쨌거나 팔카오는 입단 첫 해였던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 리그 스물네 골, 유로파리그 열두 골을 꽂아넣으며 인간계의 최강자임을 증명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호나우두가 인정한 이 시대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구십 분 내내 예측할 수 없는 움직임으로 수비수를 괴롭힌 프랑스 축구 천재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